대한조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도 한 사람의 주주로서 이 구만 원대에서 제자리 걸음하는 우리 대한조선의 주가 너무나도 답답하고 또 불안합니다. 지금 우리 주가, 여러분 저는요 가장 지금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대한조선 있잖아요. 당장 올해만 해도 영업이익이 이천육백억이 넘어갈 기업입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 우리 시가총액 삼조? 삼조 사천억밖에 안 됩니다. 말이 된다 생각하십니까? 피이알을 따져보면 이십 배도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여러분 대한민국에 뭐 사십 배, 오십 배짜리 기업도 넘쳐납니다. 근데 우리는 왜 프리미엄을 열여섯 배밖에 못 받고 있습니까? 저도 여러분들도 지금 자리 말도 안 되는 저평가 바닥이라는 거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 주가는 음봉이죠. 그리고 이 사람들은 뭐가 무서워서 이렇게 팔고 나가겠습니까? 우리가 지난번 팔월 달에도 겪어봤죠. 뭐를 겪어봤습니까? 신규 상장주도 상장하면은 의뢰 발생하는 거 보호예수. 맞습니다. 가장 첫 번째 요인, 지금 사람들은 보호예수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난번 팔월 십팔일 날에 뭐가 나왔습니까? 상장 십오 일차 보호예수 사십칠만 주가 오버행으로 풀렸고, 우리 당장 다음 주 구월 일일부로 보호예수 상장 일 개월차 백육십칠만 주가 엄청난 양이 보호예수로 풀릴 예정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보호예수 풀리면은 주가 떨어질 건데 더 떨어지기 전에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지금 팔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도 있습니까? 한미 정상회담까지 진행했는데 우리 이재명 대통령님이 필리 조선소까지 방문했는데 이렇다 할 호재가 안 나왔어요. 그 다시 말해서 뭐야? 지금 눈에 보이는 거는 보호예수 오버행 악재밖에 안 보이고 호재가 눈에 안 보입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기준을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지나간 역사를 통해서 보면은요, 우리 지난번 팔월 달에 왜 십일만 육천 원 가서 주가가 떨어졌습니까? 단순히 보호예수 팔월 십팔일 날에 나온다, 그것만 가지고 떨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왜 훨씬 전부터 떨어졌어요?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우리 대한조선의 주가를 실질적으로 끌어내리고 또 들어올리고 있는 작전 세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는요, 지금 자리 이 세력들만 따라가면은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차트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대한조선의 주가 실적 따라간다 할 수 있습니까? 앞으로도 계속 좋아질 기업인데 왜 지금 우리 주가 실적이 좋은데도 못 올라갑니까? 그죠? 그 이유는요, 우리가 수급 동향에서 찾아야 돼요. 우리 주가를 실질적으로 들어올리고 또 끌어내리고 있는 이 작전 세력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우리 주가를 실질적으로 들어올리고 있는 이 세력의 다음 계획에 대해서 알아야 우리가 앞으로 구월 달에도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감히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설령 다음 주에 보호예수가 나오더라도 그 자리가 고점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왜? 우리 지난 팔월 십팔일 날에 보호예수 나왔을 때 우리 주가 팔만 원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주가 구만 원이죠. 무슨 얘기인지 아십니까? 보호예수가 나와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해서 들어올리면은 올라갑니다.
누가 더 강합니까? 세력이 팔면 떨어지고 세력이 매집하면 올라갑니다. 결국 말입니다, 여러분들. 신규 상장주는요, 상장하고 육 개월 동안은 수급에 의해서 변동성이 큰 기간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제대로 실적 따라가려면은 여기서 육 개월은 지나고 나서 얘기입니다. 그 육 개월 동안은 어떻게 매매해야 되냐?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한 자리에서 같이 매집하고 얘네들 팔고 나간 자리에서 같이 파세요. 여러분들, 우리는요, 대한조선뿐만 아니라 다른 신규 상장주도 같이 매매를 해봤습니다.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기업은요, 에이지씨엔에스라는 우리랑 아무 상관도 없는 에이아이 기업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저는 지금 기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수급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에이아이가 됐건 조선 기업이 됐건 결국에 세력들만 따라가면 수익 볼 수 있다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기 위함입니다. 에이지씨엔에스 상장하고 나서 주가 박살났습니다. 왜, 왜 박살났겠어요? 보호예수 때문에 떨어진 거예요. 그런데 설령 보호예수 때문에 떨어지더라도 뭐만 하면 됩니까? 세력이 매집한 자리, 팔고 나간 자리, 매집한 자리, 팔고 나간 자리, 매집하고 팔고, 매집하고 팔고, 노란색과 파란색 요 타점만 볼 줄 알면은 결국에 어떻게 됐습니까? 다 수익 봤어요. 결국에 상장하고 나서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만에 다 두 배 이상씩 다 수익 봤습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매매해봤던 달바 글로벌이라는 화장품 기업입니다. 얘도 지난번 오월 달에 상장했습니다. 상장하고 나서 주가 어떻게 됩니까? 세력이 매집해서 들어올리고 팔고 나가면 떨어지고, 매집하면 올라가고 팔고 나가면 떨어지고, 주가가 올라가든 내려가든 세력들만 따라가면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갈 수 있습니다. 다시 우리 대한조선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 타점이 다르게 보실 겁니다. 세력이 팔고 나가면 떨어집니다. 그리고 세력이 매집하면 그 자리가 바닥입니다. 언제까지 올라가겠어요? 지난번에 팔고 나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했죠. 이 매집한 물량이 다시 빠져나갈 때까지, 세력이 팔고 나갈 때까지 주가는 다시 올라갑니다. 지금 보호예수 나온다고, 조선 호재 없다고, 무섭다고 팔고 나가는 여러분들의 물량 세력이 싹 잡아먹고 다시 들어 올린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 앞으로 구월달 미래입니다. 우리 어떻게 하면 됩니까? 팔더라도 세력이랑 같이 파십시오. 여러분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이 대한조선의 시세가 다 끝날 때까지, 이 세력들 다 팔고 나갈 때까지 영상 꾸준하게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구체적으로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이번 대한조선 통해서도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실시간 타점 직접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적어놨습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제 핸드폰 연락처로 방아라고.
제가 주식 방앗간이니까 방아 두 글자 적어서 저한테 문자 연락 한 통씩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께 뭐를 해서라도요, 지난번에 바닥 잡아드렸듯이, 삼 주 전에 고점 잡아드렸듯이, 우리가 과거에 에이지씨엔에스, 달바글로벌, 온코닉, 테라퓨틱스, 하나비전 수많은 신규 상장주들 상대해 봤듯이 대한조선의 작전 세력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얘네들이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 우리가 다시 잡아야 되는 매수 타점, 이거 두 개만 알면은 어떤 기업을 투자하든 결국에 작전주는 작전 세력의 의도대로 움직이기 마련이니까 여러분들께 이번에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타점 받아가시면 되고요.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뭐를 더 설명드릴 거냐, 우리가 앞으로 이런 세력들을 어떻게 따라가야 되는지 우리가 여러분들 알아야죠. 이런 세력들이 어떻게 작전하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세력의 타점 어떻게 알려드리고 있는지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알아야 됩니다. 이런 세력들 절대로 그냥 작전 안 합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보호예수가 나오는데도 세력들은 작전할까? 여러분들께 감히 한 말씀 올립니다. 그 보호예수 물량을 exit 시켜주기 위해서, 그래서 얘네들이 작전하는 거예요. 왜 신규 상장주에 세력들이 달라붙어가지고 주가 올리는지 아십니까? 자신들이 돈 벌기 위해서 그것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닙니다. 주가를 들어 올려야 대한조선 및 신규 상장주에 투자, 투자 누구? 기관 투자자들이 돈 벌어 나가죠. 공모가 밑으로 주가 계속 떨어지면은 exit를 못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주가를 올려서 보호예수 물량이나 자신들 물량이나 올려야 돈을 버니까. 쉽게 얘기하면 뭐야? 그게 exit 작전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세력들은 그냥 작전 안 한다는 겁니다. 다음에 주가가 올라갈 호재를, 정보를 알고서 작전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부터 이런 세력들이 어떻게 주가를 끌어올리는지, 어떻게 뉴스를 이용하는지 세력의 수법에 대해서 보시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린 다음에 이어서 우리 주가, 그래서 구월 달까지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는지, 이미 바닥은 잡혔습니다. 이 세력이 얼마나 주가를 더 들어 올려서 팔고 나갈 건지 세력의 다음 계획에 대해서 확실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뒷부분까지 끝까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십이월 십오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십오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인 십삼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십이월 십삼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십이월 십삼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아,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십이월 십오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받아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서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사백십구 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십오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십삼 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십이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이십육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네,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일월 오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일월 오일이거든요. 일월 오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엘엔에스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일월 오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십이월에 호재 나오고 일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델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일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사백육십이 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이십삼 일 장 끝나고 나서 이십사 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일월 이십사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아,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뭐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임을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 대한조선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혹시 아직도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평상시에는 제 영상 보시면서 이런 주가 상황에 대한 정보 챙겨가시고, 중요한 자리는 제가 타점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구체적인 타점 문자로 받아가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제 영상 보시고 팔더라도 제 값은 받고 팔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이어서 마저 설명드립니다. 결국에 세력이 팔고 나가야 고점이죠. 지금 자리는 그러니 비록 주가 답답합니다. 올라갈 만하면 떨어집니다. 하지만 뭐가 아니에요? 바닥에서 매집한 세력이 팔았습니까? 거래량이라도 터졌나요? 아니죠. 세력들이 안 팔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 뭐가 아닙니까? 고점이 안 나왔어요. 자, 그러면 세력들 언제 팔고 나갈 줄 알고 우리가 영원히 들고 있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준을 말씀드릴게요. 이번 구월달 여기서 한 달 더 보세요. 그럼 이 주가 최소 얼마? 세력들 다음 목표가 최소 십삼만 원에서 최대 십육만 원, 이 범위 내에서 고점 잡힙니다. 다시 말해서 아무리 보수적으로 계산해도 지금 자리에서 전고점은 넘어간다는 거죠. 십삼만 원만 가도 우리 현재 주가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는 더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물론 지금 다짜고짜 뭐 여기서 오십 퍼센트 뭐 십삼만 원 가다 그러면 말도 안 되는 얘기처럼 들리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이미 다른 신규 상장주 매매를 통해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결국에 이 세력들도 왜 주가를 들어 올려야 됩니까? 당위성이 있잖아요. 자신들이 돈 벌기 위해서 아닙니다. 한 가지 더 있지 않습니까? 보호예수를 받아서 주가를 들어 올려야, 그래야 우리 대한조선 투자한 큰손들 보호예수 받아간 저 기관들이 그래야 돈을 벌죠. 주가를 최소 십삼만 원까지는 올려놔야, 그래야 바닥에서 매집한 세력도 돈 벌고 보호예수한 기관들도 돈 벌고, 그래야 우리도 살아서 나갈 수 있습니다. 왜? 주가를 충분히 들어 올려야, 그래야 거래량이 받쳐주고, 거래량이 받쳐줘야 보호예수 물량도 팔고 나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지금 뭐를 하고자 하냐, 세력들 이런 엑시트 작전에 숟가락 올리세요. 그리고 올라가서 세력들이랑 같이 잘 팔고 나가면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나는 세력이 팔고 나가는 타점 봐도 모르겠다, 이거 뭐 팔고 나가는지 어찌는지 나는 지표가 없어가지고 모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연락처 있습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저한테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씩 남겨두시겠습니까? 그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저 믿고 방아라고 적어서 보내주신 여러분들께 실시간 타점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어디까지나 유튜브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잘 돼야, 이번 대한조선 구월달 시세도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 가셔야, 그래야 제 유튜브가 잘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위해서 이번에도 결과로 꼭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올리면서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습니다. 고맙습니다.